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쌩기초 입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강까지 우리 보장 방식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즉, 우리가 공부하셔야 되는 소과목이 이런 특성이 있구나. 그래서 이렇게 나뉘어졌구나. 살펴봤다면 이번 강부터는요. 결국 이 과목 내용은요. 조사도 왜 해요? 피해율도 왜 해요? 보험금 산정하기 위해서잖아요. 그쵸? 농작물 재해보험에서는 보험금을 어떻게 산정하는지 그 기본적인 원리를 한번 볼게요. 물론 우리 지난 시간에 보셨지만 적종의 경우에 착과 감소보험금, 적과 종류의 과실 손해보험금, 착과의 감소, 피해본 과실을 일일이 세는 과실의 손해, 적종의 예만 들어도 보험금의 종류가 다르죠. 그럼 보험금 산정하는 원리가 다르겠네요. 다르죠. 근데 크게 봤을 때는 이 원리, 오늘 우리가 배우는 원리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시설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지난 시간 마지막 부분 우리 시설, 종합위험 시설 봤을 때 결국 피해본 시설, 그 피해액을 손해액으로 산정하는 거다. 기억나시죠? 낙과 피해도 결국 낙과 피해 1000개 중에서 700개가 손해구나. 피해를 손해로 만드는 거다. 기억나시죠? 결국은 다 큰 틀에 있어서는 같은 원리예요. 그래서 이번 강에서 배우는 거는요. 각 보장 방식의 보험금을 어떻게 산정하는지가 아니고 큰 틀에서 이런 원리 안에서 각 보장 방식이 움직이는구나. 이런 원리 안에서 보장 방식에는 이렇게 적용이 되는구나. 요걸 배우는 거예요. 자, 강의 내용 기본적으로 수확감소 보장 방식으로 할 거예요. 여러 가지 보장 방식 중에서 수확감소 보장 방식이 가장 기본, 스탠다드한 보장 방식이에요. 그래서 수확감소 보험금을 가지고 기본 원리를 살펴볼 거예요. 보험금을 구하려면은 우리한테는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큰 항목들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수확감소 보험금으로 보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이 정말 수없이 수천 번 듣게 되실 피자가 있습니다. 가피자, 가피자. 뭐 가피자도 나오고요. 나중에 뭐 잔경피자도 나오고 막 이래요. 네. 가피자, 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부담금. 여러분 밑에 보시기 전에 이 가피자 한번 보실래요?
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에서 자기부담금을 차감한 만큼을, 첫 번째 다시 가입금액 곱하기 가입금액에 뭘 곱한대요? 피해율에서 자기부담 비율을 차감한 만큼을 곱한대요. 그게 보험금이래요. 이거 그 내용이잖아요. 무조건 가피자 하지 마시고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부담 비율 하지 마시고, 아, 피해율에서 계약자가 처음에 내가 10%는 부담할게요. 약정했잖아요. 그거 빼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왜 9% 피해가 발생했어요. 근데 계약자가 자기부담 비율 10% 약정했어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보험금은 없다. 기억나시죠? 20% 피해 발생했어요. 피해율을 계산해봤더니. 근데 계약자가 10% 제가 책임질게요. 10%만큼 보험금이구나. 자, 가입금액에 피해율에서 자기부담 비율을 차감한 만큼을 또는 또 뭐, 아니, 또는이 아니라 첫 번째가 그거였고요. 두 번째, 이 가피자에서 여러분이 읽으실 수 있는 것. 곱하기죠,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가 왜요? 여러분, 자, 예를 들어 가입금액이 보험 가입금액 예를 들어 얼마라 할까요? 1,000만 원이에요. 1,000만 원. 1,000만 원 곱하기. 이거 무슨 뜻이에요? 1,000만 원 곱하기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부담 비율. 보험금 중에서, 보험 가입금액 중에서, 보험 가입금액 중에서 이만큼 보험금으로 지급한다는 거잖아요. 이게 보험금이잖아요. 보험금 이퀄 가피자. 보험 가입금액 중에서 이만큼을 두 가지 피해를 자기부담금 차감한 만큼 보험 가입금액 중에서. 왜 중에서냐고요? 물론 여러분 1,000만 원 곱하기 50% 하면 500만 원이죠. 500만 원 보험금. 이거 계산했더니 50%라 해요. 근데 1,000만 원 곱하기 200% 하면 2천만 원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나올 수 있을까요? 농작물 재해보험에서 이게 나올 수 있을까요? 피해율에서 자기부담 비율을 뺐는데 피해가 그만큼이 200%래요. 나올 수 있을까요? 자, 여기서 읽어낼 수 있는 거 세 번째. 농작물 재해보험에서 피해율은요, 100%를 넘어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 과수원에 지금 과실이 배가 10,000개가 매달려 있어요. 10,000개, 1만 개가 매달려 있어요.
종합위험, 자연재해 조세의 화재가 왔어요. 피해가 발생했어요. 최대 피해 몇 개? 10,000개. 매달려 있는 거 이상의 피해는 없어요. 즉 농작물 재해보험에서 최대 피해율은 100%예요. 그럼 100%에서 계약자가 제가 이만큼 책임질게요. 그게 가장 적은 게 10%거든요. 아무리 못해도 90%의 피해는 발생한다. 200% 이런 거 나올 수 없어요. 그러니까 가입금액 중에서가 되는 거예요. 가입금액이 200%를 넣어서 초과해서 2천만 원이 나오는 게 아니라 가입금액 중에서. 자, 우리는 가피자에서 첫 번째, 피해를 해서 자기부담 차감한 만큼. 두 번째, 가입금액 중에서 피해는 100%를 넘어설 수 없구나. 이게 세 번째. 10,000개 매달려 있는데 10,000개를 넘어 피해가 15,000개? 말이 안 되잖아요. 그쵸? 네. 1, 2, 3을 우리는 봤습니다. 오케이. 자, 이 공식을 여러분 초등학교 때로 돌아가셔서 이 가피자를 이렇게 해봤더니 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 그쵸? 이렇게 해봤더니 가입금액 곱하기 자기부담 비율. 가운데는 뭐 마이너스 나오겠죠. 이거 해봤더니 가입금액에 피해율 곱하면 피해액. 근데 여러분이 이미 알고 계세요. 이 피해액이라는 건, 이 피해율이라는 건 그냥 피해 발생한 그대로가 아니라 평가사분이 가셔서 이거는 피해는 이만큼이지만 조사해봤더니 보험금 지급 대상은 이만큼이에요. 그게 피해율이에요. 손해율이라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이 헷갈리실 수 있지만 이 피해율이라는 건 피해가 이만큼 발생했어도 평가사분이 조사해봤더니 요만큼이네. 그 피해율이에요. 이미 피해를 손해로 만들어 준 거예요. 그래서 제가 피해액 가려놓고 손해액 한 거예요. 가입금액 곱하기 자기부담 비율은 자기부담금. 즉 농작물 재해보험은요. 대부분의 보험금 공식이 가피자. 근데 예를 들어 옥수수 같은 경우엔 손해액에서 자기부담금 빼래요. 이거는 완전 다른가 보다. 같은 거, 같은 거. 감귤도요. 손해액 마이너스 자기부담금이에요. 오, 다른가 보다. 아니, 같은 거. 지금 우리 이거 세 개 같은 거 봤잖아요. 됐죠? 가피자에서 읽어내실 수 있는 세 가지. 또 하나, 가피자하고 손해액 마이너스 자기부담금, 손자 같은 거구나. 시설도 다 손해액 마이너스 자기부담금이에요. 같은 원리입니다. 이게 기본 원리예요.
가입금액 중에서 계약자가 제가 책임질게요 한 자기부담 비율을 뺀 만큼의 피해율만. 피해는 100%를 초과할 수 없고 공식이 이렇게 나오든 이렇게 나오든 결국 같은 원리이구나. 같은 원리구나. 가입금액 중에서 계약자가 책임지기로 한 거 뺀 만큼을 손해로 만들어서 지급하는 거구나. 자, 지급보험금. 즉 보험금은 보상하는 재해, 보장하는 재해, 보상하는 손해, 대상 재해로 인해 발생한 피해액. 이미 이 피해액에는 평가사분이 다 손해로 만들어 둔 거예요. 네. 거기에서 이거 마이너스예요. 이거 마이너스. 공식이 이렇게 이어져야 됩니다. 마이너스 계약자가 부담하기로 한 자기부담금. 그래서 보험금 지급 사유를 보면은 항상 그렇게 나와요. 자기부담 비율을 초과한 피해율. 같은 말이잖아요. 피해율에서 자기부담 비율을 차감한 만큼을 가입금액 내에서 지급한다. 기본 원리. 이걸 완벽하게 이해하셔야지 나중에 아휴 감귤 또 다른 공식이네, 옥수수 또 다른 공식이네, 시설 또 다른 공식이네 이러면서 한숨 안 쉬시고 아, 가피자가 여긴 이렇게 됐구나, 저긴 저렇게 됐구나. 네. 자, 그러면 우리 보험금 지금 보험금은 가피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건 가입금액, 피해율, 자기부담 비율이겠네요. 자기부담 비율은 계약 당시에 약정해요. 농작물 재해보험은 10%, 15%, 20, 30, 40%가 기본적인 자기부담 비율이에요. 물론 고추나 브로콜리 3%, 5% 다른 것들도 있지만 그건 기본 과정 가셔서 하나씩 보시면 되시고 이건 뭐 볼 게 없는 거예요. 10%, 15% 아무나 못 선택해요. 누구나 적게 책임지고 싶잖아요. 아니 1,000만 원 손해봤는데 400만 원 내가 부담하고 싶어요? 100만 원 부담하고 싶어요? 그렇죠? 당연히 이걸 다 선호하겠죠. 그런 만큼 요거는 선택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나중에 보시고 이건 그러니까 특별히 볼 게 없다. 자는 가피자 중에서 그럼 우리는 가하고 피를 봐야 되겠네요. 가입 금액부터 볼게요. 가입 금액. 우리 보험의 목적은 뭐다? 농작물, 과수, 열매 또는 밭작물, 고추, 마늘 이런 작물이에요.
가입금액을 어떻게 산정할까요? 자동차 보험 가입금액 정해져 있잖아요. 차량 배기량 기준으로 뭐 대물 얼마, 대인 얼마, 그중에 내가 선택하면 되죠. 그쵸? 생명보험 가입금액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농작물은 어떻게 할까요? 소, 가축의 경우에는 기준가액이라고 있어요. 그중에 몇 퍼센트를 내가 결정하면 돼요. 농작물은요? 마늘 어떻게 할까요? 마늘 한 개? 한 접? 사과 뭐 한 박스? 10kg? 농지마다 다르잖아요. 가입금액. 계약자마다 내 농지에 나는 이만큼 가입할게요. 수확량을 정해요. 거기에 킬로그램당 가격, 즉 가입 가격을 곱한 것이 가입 금액이에요. 자, 그러면 가입 수확량, 저는 제가 예를 들어서 배 과수원을 하는데 저는 올해 10,000kg 할게요. 제 맘대로. 저는 올해 5,000kg만 할게요. 제 맘대로. 아니죠. 이 과수원이 몇 킬로그램이 생산될 것인지 그걸 기준으로 해서 제가 얼만큼 할게요 해야죠. 이 과수원은 최대 생산량이 1,000kg인데 나 10,000kg 할게요. 이 말이 돼요? 이 과수원은 10,000kg이 생산되는데 저는 1,000kg만 할게요. 가능은 할 것 같은데 보험에서는 안 받아줘요. 너무 작다는 거죠. 생산량 대비. 저는 지금 생산량이라고 통칭을 했지만 이게 착과량이 될 수도 있고 수확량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아, 그럼 가입 수확량은 어떻게 하나 봤더니 일단 가입 수확량의 정의가 보험에 가입한 수확량으로, 가입한 수확량 뭐의 일정 범위? 자, 평년 수확량의 일정 범위. 평년 수확량 들어는 봤는데 평년. 평화로운 해. 재해가 엄청 몰아치거나 뭐 특이한 해가 있었거나 이런 거 아니고 그냥 평화로운 평년에, 지금 우리 수확감소 보험 보장 방식을 예를 들어 하는 거죠. 이 농지에, 이 과수원에 이만큼의 수확이 예상돼요. 올해, 즉 가입하는 해, 이 과수원에 예상되는 수확량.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고요? 우리 배울 거예요. 계산 방법이 다 있어요. 이거 그냥 아무렇게나 뭐 5,000kg 하는 게 아니고 굉장히 자세한 데이터를 가지고 뽑아내요. 제가 아까 배 농사 짓는다 그랬죠? 그러면 배 제 과수원에 올해 예상되는 수확량이 5,000kg이래요. 올해 예상이.
그러면 이 5,000kg의 일정 범위, 그 일정 범위는 50에서 100% 범위. 5,000인데 제 마음대로 나 한 20만 킬로그램 가입할게요. 이거 안 되는 거예요. 5,000kg인데 제 마음대로 1,500kg만 하면 안 될까요? 이건 보험으로서 실익이 없잖아요. 사고 발생했을 때 5,000 예상되는 과수원에 500kg만? 아까 우리 가피자 의미 뭐였죠? 가입금액 중에서 이게 너무 작아버리면 보험으로서 실익이 없는 거. 이거 왜 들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50에서 100이라고 정해놓은 거예요. 모든 보장 방식이 똑같진 않아요. 지금 수확감소 보장을 예를 들어서 원리만 이해하는 거예요.